자, 우리 오늘 크리스마스 말씀 제목은 이 세상 최고의 우리 선물이라는 말씀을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선물하면 어떤 게 생각납니까? 또 여러분이 내가 받은 선물 중에 가장 의미 있는 선물이 어떤 거였습니까? 저는 그 생일날 때 선물을 받아본 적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할아버지 제삿날이 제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제사상 나왔던 그 음식만 잘 먹으면 되지 뭐 생일이 필요하겠냐, 생일 선물이 필요하겠냐, 이렇게 불신자를 이제 생활을 했습니다. 뭐 물론 선물 받긴 받았는데 다 없어지는 거, 이제 뭐 옷이라든가 뭐 먹는 거라든가 이런 걸 주로 선물을 받았어요. 그런데 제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이제 의미 있는 선물들을 받은 적이 몇 번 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가 뭐냐면, 제가 이제 주일학교 아이를 이렇게 차량 운행을 하러 가는데 이 우리 그 한 친구가 이제 저에게 선물을 어느 날 줬어요. 근데 그 친구가 어떤 친구냐면 어머니가 이 새벽 4시까지 이 술집에서 일하는 그런 어머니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너무 늦게 오니까 이 아이가 집에서 뭐 12시, 1시까지 계속 뭐 하냐면 이 이제 종이학을 이게 접는 거예요. 어느 날 저한테 이제 선물을 주더라고요. 그 종이학이 몇 마리냐니까 1,000마리가 넘는 그 종이학을 접어다가 저한테 주더라고요. 그 제가 이제 그걸 참 막 의미 있는 그런 선물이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우리 부교역자 시절에, 전도 전도사 시절이죠. 이 전도사 때 뭐 돈이 있습니까? 뭐 한 달에 사례비가 뭐 몇십만 원도 안 되고 뭐 그런 가운데 이제 어떤 장로님이 이제 저에게 이제 선물을 했거든요. 근데 이 장로님이 정말 양복 입어봐야 뭐 10만 원 안쪽짜리 이렇게 입었는데 어느 날 백화점을 가자는 거예요. 그 백화점을 딱 갔더니 옷을 고르라는 거예요. 그 옷을 딱 골랐는데 이제 갤럭시라고 이 옷을 딱 이렇게 이제 구입해 준 거죠. 뭐 입었더니 너무 이렇게 괜찮은 거 있죠. 너무 첫 번째는 너무 가벼워요. 그런데 입고 다녀 보니까 이게 너무 이렇게 겨울에는 따뜻하고 또 여름에는 너무 시원하고, 이게 현장 뛰고 교회 예배 드리고 그러면 막 땀이 흐르잖아요. 그런데 땀이 하나도 안 흐르고 이 따뜻할 정도로 이 옷이 너무 좋은 거예요. 저 구김도 없고, 이제 평생에 제가 처음 그 100몇만짜리 그 양복을 입어봤거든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 이제 선물을 좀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거보다 더 좋은 선물이 뭐였냐면, 예수 믿고 얼마 안 됐는데 어떤 성도님이 저에게 뭘 주셨냐면 보약을 주셨어요. 보약을 딱 줬는데 그 보약이 너무 좋은 거 있죠. 그 보약을 보기만 해도 제가 치유가 되는 거예요. 그 보약을 조금만 제가 읽기만 해도, 그 보약 내용을 읽기만 해도 이게 막 상처가 치유되고 힘이 나고 기쁘고 막 그런 거예요. 그 보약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좋아하는 삼삼 그런 것도 아니고 우리 녹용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그죠? 뭐 이런 게 아니에요. 그 선물이 뭐냐면 바로 성경책이었습니다. 그 성경책 안에 누가 있습니까? 복음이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 말씀이 있잖아요. 그 말씀을 읽는데 내 영혼이 치유되고 내 생각이 치유되고 내 불신자 상태 삶이 다 치유되는 거 있죠. 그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성경 하나만 제가 선물 받았는데 모든 게 다 회복되는 거 있죠. 그것처럼 여러분과 제가 최고의 선물이 뭔지 압니까? 그죠? 우리가 그 막 육신적인 좋은 선물도 중요하지만 최고 선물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죠? 하나님 떠나서 죄와 사단 가운데 영원히 망할 수밖에 없는 여러분과 저에게 해결자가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것처럼 좋은 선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상의 최고 선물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제 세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태어날 때부터 안 좋은 선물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게 뭐냐면 배드 뉴스입니다. 그죠? 나쁜 뉴스예요. 이걸 여러분과 제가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여기에 영원히 살다가 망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또 좋은 뉴스를 주셨죠. 그게 뭡니까? 바로 이 good news라는 거죠. 하나님께 이렇게 여러분과 저에게 좋은 선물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마지막 뉴스를 주셨죠. 그게 뭐냐면 바로 라스트 뉴스입니다. 그죠? 여러분이 이걸 다 기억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과 저는 태어날 때부터 안 좋은 나쁜 소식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 소식이 뭡니까? 바로 여러분과 저는 어떤 존재였습니까? 바로 영적 존재였어요. 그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적 존재시고 그 다음에 영적 존재를 만드는데 그 존재가 누굽니까? 바로 사단 마귀예요. 영적 존재가. 이 영적 존재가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계시록 12장 1절에서 9절 말씀 보니까 이 영적 존재가 뭐냐면 옛뱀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 뱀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뭐 구렁이 생각납니까? 그죠? 뱀하면 뭐 도마뱀 생각납니까? 그죠? 이 성경에 보면 옛뱀이 어디 나옵니까? 뱀이 어디 나오죠? 바로 창세기 3장에 나옵니다. 아담과 하와를 무너뜨렸던 그 뱀 속에 누가 들어갔습니까? 사단이 들어갔어요. 그죠? 그래서 이 영적 존재는 누구냐? 바로 옛뱀, 그죠? 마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옛뱀이 누구냐? 바로 마귀입니다. 마귀는 뭡니까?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죽이는 존재죠. 이 마귀가 어떤 존재냐? 이간질하는 존재입니다. 그 여러분이 내가 저 사람에게 기분이 나빠, 그죠? 맞는 얘기입니다. 저 사람 잘못했으니까 기분이 나쁘죠. 내한테 마음에 안 드니까 기분이 나쁘죠. 근데 그 중간에 누가 개입돼 있습니까? 사단이 개입돼 있어요. 그 여러분과 저를 무너뜨리고 실패하고 이간질을 시키는 존재가 누구냐? 마귀입니다. 그죠? 원래 인간은요, 사랑하게 돼 있어요. 그게 우리 인간입니다. 원래 인간은요, 용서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요, 이 사단은요, 중간에서요, 문제 사건을 통해서 뭡니까? 자꾸 인간을 이간질시켜요. 그죠? 교회도 이간질시키고, 가정도 이간질시키고, 부모도 이간질시키고, 그래서 사람을 자꾸 갈라놓게 하는 게 누가 하는 겁니까? 사단 마귀가 하는 거예요. 마귀라 하기도 하고 성경에 보면 사단이라고도 하기도 하죠. 똑같은 존재입니다. 그죠? 귀신들 복수고 사단 마귀는 단수죠. 그죠? 이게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뭘로요? 우상을 만들어서. 그죠? 여러분과 제가 이 영적 존재가 있다는 걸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 인간은 나쁜 소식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 인간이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성경에 보니까 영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타락해 버렸어요. 그게 뭡니까? 창세기 3장이죠. 창세기 1장 3장 1절에서 6절이 뭡니까? 영적으로 타락해 버린 거예요. 우리 인간은요, 원래 누구 중심으로 사냐? 하나님 중심으로 살도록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요, 예배 드려도 되고 안 드려도 되는 게 아니라 예배 드리는 게 정상입니다. 우리 인간은요, 영적 존재로 하나님과 소통하도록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만드셨어요. 기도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기도하도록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신 겁니다. 그죠? 그런데요, 우리 인간이 왜 예배 안 합니까? 왜 기도 안 합니까? 그죠? 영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기도 안 하고 예배 안 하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바로 하나님을 떠나서 누구 중심으로 사는 겁니까? 나 중심으로 사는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요, 결정적인 순간에요, 여러분 어디로 갑니까? 나 중심으로 간다니까요. 우리는요, 성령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가야 돼요. 그죠? 그런데 우리는 결정적인 순간에 누구 중심으로 가냐? 나 중심으로 간다니까요. 왜 나 중심으로 갑니까? 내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죠? 왜 나 중심으로 갑니까? 이걸 위해서요. 그죠?
육신을 위해서. 그 육신 중심 사는 겁니다. 그죠? 이 육신 중심은요, 어느 날 피로하다가 없어지는 게 육신입니다. 그죠? 여러분, 1년 전에 행복했는 게 지금 남아있습니까? 남아있지 않아요. 그죠? 10년 전에 축복받은 거 남아있습니까? 남아있지 않다니까요. 며칠 전에 먹었던 맛있는 음식 남아있습니까? 남아있지 않다니까요. 육신은요, 어느 날 다 없어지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걸 놓고 막 쫓아가잖아요. 왜 우리가 육신을 놓고 쫓아갑니까? 이것 때문에 쫓아가잖아요. 그죠? 성공 때문에. 그죠? 남한테 잘 보이려고. 그죠? 이 쫓아가는 거예요. 당연한 거지만 이게 뭡니까? 타락한 사람이에요. 이게 나쁜 소식입니다. 그죠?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 인간은 나쁜 소식이 뭐냐? 이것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영원히 망해야 돼요. 그래서 이걸 보고 뭐랍니까? 영적 사형이라 그래요. 그죠? 여러분과 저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적 사형을 받은 사람들이었어요. 지금 불신자들이 똑똑하고 훌륭한 사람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죠? 영적으로 보면요, 사형받은 사람이에요. 무기징역이 아니라 사형받은 사람이라니까요. 우리 뭡니까? 우리 로마서 우리 6장 23절 보니까, 그죠? 죄의 삯은 뭐라 그랬습니까? 사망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히브리서 9장 27절에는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인간은요, 영적 사형받은 상태예요. 뭐 때문에요? 바로 하나님을 모르는 이 원죄 때문에. 그죠? 사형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인간은요, 이 결과가 있습니다. 그죠? 결과가 뭡니까? 바로 지옥 가는 거예요. 심판받는 겁니다. 그 나중에 어디로 가죠? 영원한 지옥으로 가는 거죠. 그죠? 그 여러분과 제가 이 나쁜 소식을 가지고 태어났다니까요. 그죠? 하나님을 모르면요, 지금요, 나쁜 소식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좋은 소식 들으면 얼마나 기쁩니까? 그죠? 근데 나쁜 소식이 우리에게 와 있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우리 인간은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셔서, 그죠? 망할 소식 가운데 있었던 여러분에게 어떤 소식을 주셨습니까? 좋은 소식을 주셨어요. 그죠? 그게 뭡니까? 바로 굿뉴스라는 거예요. 저도요, 예전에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리고 바르게 살았어요. 그런데요, 참된 기쁨이 없더라고요. 날마다 들려오는 소리가 기쁜 소식이 아니라 슬픈 소식이에요. 날마다 들려오는 소식이 힘든 소식이에요. 그런데요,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니까 기쁜 거 있죠. 그죠? 성경책을 선물을 받으니까 행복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까 기쁨이 찾아오는 거 있죠. 안식이 찾아오는 거 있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영원한 기쁨의 소식을 여러분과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죠? 여러분과 저는 최고의 선물을 받은 사람이에요. 최고의 축복받은 사람이 누구냐? 여러분과 저라니까요. 그죠? 여러분 이걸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왜 그리스도의 선물을 주셨냐? 그죠? 마귀에게 잡혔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에게 영적으로 뭘 주시려고요?
참 자유를 주시려고. 그죠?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우리 1장 21절에, 그죠? 우리에게 참 자유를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아들을 낳으니 그 이름을 예수로 하라. 예수의 뜻이 뭡니까? 구원자잖아요. 어디에서 우리를 구원해요? 죄에서. 그죠? 그래서 죄에서 여러분과 제가 참 자유를 얻었다니까요. 우리 찬송가 있잖아요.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면. 그죠? 누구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죠? 하나님을 만나지 않으면 참 자유가 없다니까요. 영혼이 이렇게 잡혀져 있는데 참 자유가 없죠. 영혼이 사형틀에 지금 잡혀 있는데 참 행복이 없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뭘 주셨냐? 하나님 만나는 참 길을 주셨어요. 그죠? 그걸 보고 뭐랍니까? 참 선지자라 그러죠. 그죠? 이게 뭡니까? 바로 구원이에요. 그죠? 어린아이가 산속에 가는데 길을 잃었어요. 어떻게 되죠? 길을 잃어서 며칠 동안 집을 못 온다. 그럼 뭐 저체온증에 의해서 길을 못 찾아서 죽잖아요. 그죠? 그 어린아이가 왜 죽습니까? 길을 잃어버려서 죽는 거예요. 그만큼 길은 중요한 겁니다. 그죠? 어떤 사람이 차를 타고 가는데 고속도로 가는데 길을 벗어났어요. 그 죽은 거예요. 왜 죽었습니까? 길을 벗어나서 죽은 거예요. 그죠? 배가 망망대해로 이 그 바다를 다니다가 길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 난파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것처럼 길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세상적으로 봐도 육신적인 길 너무나 중요해요. 그런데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왜 방황하냐? 하나님 만나는 길을 몰라요. 그죠? 구원받을 길을 모른단 말이에요. 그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그 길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에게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예요. 요한복음 3장 16절에 뭐랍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을 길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니까요. 이 예수님 믿는 사람에게는 뭐가 옵니까? 참 자유가 옵니다. 그죠? 여러분 사단에게 속지 말고요. 여러분과 저는 자유 얻었습니다. 그죠? 너 자유 얻었네, 나 자유 얻었네. 우리 자유 얻었습니다. 우리는요 지옥 갈 존재가 아니에요. 그죠? 멸망받을 존재가 아닙니다. 왜요? 여러분과 저는 참 자유를 얻은 누구의 자녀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그죠? 제가 예수 믿기 전에는요 참 자유가 없었어요. 날마다 눌려 지냈습니다. 근데 예수 딱 믿으니까요 참 자유가 생기는 거 있죠. 이게 바로 복음 받은 사람의 축복이죠. 그죠?
이 복음 모르니까요, 머리도 막 하얗게 막 새치도 나고요, 잠도 못 자고요, 막 근심 걱정 가운데 지냈다는 거예요. 예수 믿으니까 거기 싹 사라지는 거 있죠. 이게 참 자유입니다. 자, 두 번째로요, 하나님 우리에게 good news를 주셨는데 여러분과 저는 영적으로 완전히 어떤 사람입니까? 해방받은 사람이에요. 그죠? 마태복음 우리 1장 우리 22절에 말씀이 나오죠. 그죠? 구약의 이 해방되는 길을, 방법을 하나님께서 미리 약속하셨습니다. 그죠? 이스라엘 백성이 430년 동안 노예 생활하는데 빠져나오는 방법이 딱 한 가지예요. 뭡니까? 문인방과 문설주에 피 발라라. 그죠? 여러분과 제가 사단의 손 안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해방할 수 있는 이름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지금 마음과 생각을 붙잡고 근심 염려 갖다 주는 존재가 누구냐? 사단입니다. 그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선포할 때만 사단이 도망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누릴 때만 사단이 무너지는 겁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영적으로 해방, 그죠? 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누굴 보내주셨습니까? 죄 문제 해결하신 참 제사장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죠. 그죠? 왜 보내주셨습니까? 죄 문제 해결받으라고. 그죠? 이 땅에 육신의 죄는요, 뭐 돈 주고 감옥 갔다 오고 그러면 해결돼요. 그런데 이 영적인 죄, 원죄는요, 그걸로 해결 안 돼요. 그런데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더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돼요. 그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죠? 예수 믿기만 하면 해방받는 겁니다. 로마서 8장 2절에 뭐랍니까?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 점 안 쳐도 되는 거예요. 세상 그 제사 안 지내도 상관없는 거예요. 자, 이게 뭡니까? Good news라는 거죠. 그러면서 여러분과 제가 영원히 사형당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뭘 주셨습니까? 영적 사면을 주셨죠. 그죠? 지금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왜 감옥에 있습니까? 그죠? 형량이 뭐 20몇 년 나온 거예요. 그죠? 20몇 년 동안 감옥에 있어야 돼. 세상적으로 뭐 딴 나라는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리나라만 왕, 임금 되고 막 왕 되면 다 그래요. 옛날부터. 왜 사면이 안 되죠? 문재인 대통령이 사면해야 되는데 사면 안 하니까 못 빠져나오는 거예요. 사면만 하면 지금도 당장 나올 수 있죠. 그죠? 여러분과 제가 이 지옥이라는 건요, 22년하고 비교도 안 되는 거예요. 여기는요, 몇백 명이 아니라 몇백 년이 아니라 수천 년이 아니라 평생 살아야 될 곳이에요. 그런데 뭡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어떻게 합니까? 완전히 사면하셨습니다. 그죠? 법적으로 사면하셨어요. 판사가 법적으로요, 사면 그러면요, 어떤 죄를 지더라도, 그죠? 검찰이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그죠?
출소시켜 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영적으로 사면하셨어요. 그죠? 마태복음 1장 23절. 그죠? 그 이름이 누구냐? 임마누엘. 우리를 사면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지켜줘요. 그죠? 우리를 지켜준다니까. 저게 사람 많이 죽였던 안산의 그 누굽니까? 그죠? 그런 사람만 지켜주는 게 아니라, 그죠? 하나님 자녀를 하나님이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우리를 지켜준단 말이에요. 그죠? 뭐로요? 임마누엘로. 이걸 보고 뭐랍니까? 참 왕이라 그래요. 그죠? 하나님 아들이 왜 오셨습니까? 하나님 아들이 이 땅에 온 것은 마귀를 멸하십니다. 그죠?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뭘 주셨습니까? 권세를 주셨어요. 그죠? 여러분 가정 날마다 이 good news, 예수님 우리에게 참 자유 주시고 참 해방 주시고 영적으로 사면하셨다. 이거 믿으시고 여러분과 제가 날마다 권세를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끝나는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라스트 뉴스죠. 예수님이 마지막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뭐라 얘기했습니까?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랬을까요? 마지막 뭡니까? 이 뉴스를 알려주셨다니까요. 그게 뭐냐? 첫 번째로 보면 우리 여러분과 저는 누구냐? 영적 대사입니다. 그죠? 예수님 제자들이 대부분 어부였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뭐라 얘기했습니까? 너희들은 영적인 대사다. 그죠? 베드로와 12 제자만 영적 대사가 아니라 여러분과 저가 뭡니까? 영적인 대사예요. 그죠? 이 당진 지역 살리고 서해안 지역 살릴 수 있는 영적 대사로 여러분과 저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이거 알려주신 거예요. 그죠? 이거 모르면요, 베드로는요, 평생요, 어부 생활을 했을 거예요. 그죠? 세상적인 생활을 했을 거고 사단의 종으로 됐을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우리 16절에서 20절 뭐랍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라. 그죠? 모든 족속으로 여러분과 저는 제자 삼으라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영적인 대사로 부르셨습니다. 그죠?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 살리려고 이 소식을 알려주라고. 그죠? 하나님 여러분과 저를 부르셨다니까요. 그리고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요, 영적으로 병들어 있어요. 그죠? 영적으로 병들어서 마음 정신이 병들어 있단 말이에요. 치유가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세상의 의사도 중요하지만 영적인 의사로 여러분과 저를 부르셨어요. 그죠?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 20절. 그죠? 너희는 만민에게 가서 복음을 전해라. 그죠? 만민을 치유할 수 있는 영적 의사로 여러분과 저를 부르셨습니다. 그죠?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 보시기에는 가장 소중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 땅에 영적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과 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요, 복음 모르면요 참된 안식 없습니다. 복음 없으면요 참된 행복 없어요. 다 속이고 있을 뿐이에요. 그죠? 그 하나님 여러분과 저를 만민을 치료할 수 있는 영적 의사로 여러분과 저를 부르셨어요. 그죠? 여러분 시험 합격에도 소식 들으면 얼마나 기쁩니까? 그죠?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영적인 의사라는, 그죠? 이 증을 줬다니까. 그죠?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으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과 저는 이 땅에 어떤 존재가 이 땅을 사로잡고 있냐? 사단 마귀가 사로잡고 있어요. 그 여러분과 저를 영적 군사로 여러분과 저를 부르셨다는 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사도행전 우리 1장 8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증인될 것이다. 그죠? 성령이 없는 사람은요 사단을 이길 수 없어요. 그죠? 어둠을요 누가 이깁니까? 빛이 이긴다니까요. 빛이 크냐 작으냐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론 큰 빛이면 좋죠. 그죠? 그런데 사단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것은 빛의 자녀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영적 군사로 여러분과 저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요 여러분과 저를 땅끝까지 증인되라고. 그죠? 여러분과 저는 누구의 증인입니까? 그리스도 증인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어떻게 구원받았냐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 경우는요 영적, 정신, 육신적으로 무너져서 예수 믿었어요. 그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 허리가 아파서 막 고민하면서 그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영세전에 여러분과 선택하시고 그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과 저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땅끝이 어딥니까? 저쪽에 아프리카가 땅끝입니까? 이스라엘이 땅끝입니까? 그것도 땅끝이에요. 땅끝은 어딥니까? 내가 있는 곳에서 복음 전하는 것이 뭡니까? 그게 땅끝입니다. 그죠? 하나님은 내 주변의 모든 것을 다 준비하셨어요. 여러분과 제가 이거 믿고 이번 한 주 동안 나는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을 받았다. 그죠? 이 믿음을 갖고 확신을 갖고 승리하는 축복에 또 한 주간 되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12가지 문제 속에 영원히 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이 세상의 가장 큰 선물, 가장 축복된 선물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감사가 넘쳐나며 이의 good news를 또 전달하는 최종의 우리 last 이 good news를 하나님 많은 사람에게 전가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권세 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축도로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